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별히 PM 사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건강에도 조금 이제 신경을 쓰시고 여름을 잘 슬기롭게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7월 달에 있을 PM 사명자 특별 포럼에 대해서 미리 광고를 드립니다. 오늘 PM 사명자 특별 포럼 모임을 왜 하느냐, 거기에 대해서만 광고하고 이 시간에 하겠습니다. 그 특별 포럼이라 PM3 이때까지는 포럼 한 데서는 1기생, 2기생, 2학년 1기생, PM 사명자, 제가 또 확실히 또 여러분이 저만 알고 있습니다. PM 사명자는 1학년이 있고 2학년이 있고 3학년이 있습니다. 세 개 단계로 연도의 학년이 아니고 그 어떤 급의 레벨이 1학년생이 있고 2학년, 3학년생이 있다. PM 사명자입니다. 1학년생이란 것은 제 유튜브 방송을 듣고 포토리딩 계속 하는 사람을 1학년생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2학년생은 뭐냐? 계속 하는 사람 중에 시행착오가 있지요. 했다가 또 그만두고 그만뒀다 하고 하는 사람 중에 계속 어느 정도 6개월, 1년 이상 하는 사람 중에 제가 어디서 찾느냐? 이상철 방송, 유튜브 방송이 나가면 댓글란이 있거든요. 댓글에 가서 말씀을 듣고 거기에 자기의 느낌과 감정을 표시하는 겁니다. 뭐 그냥 단순히 아멘으로 끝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아, 이것이 어떤 것이다. 자기 평가를 거기에 느낌을 글로 올려놓으면 제가 많이 지나간 거는 못 봐도 일주일 내에 방송 내에 보면 제가 검색을 하거든요. 누가 이 유튜브 방송에 가서 듣고 느낌을 적었느냐, 댓글을 쓰느냐, 그걸 보고 한두 번 한 거는 제가 뭐 참고를 하지만도 그래도 계속해서 6개월, 1년에 한 사람 보고 아, 이 사람은 사명자의 어떤 생각과 의지가 있구나. 그렇게 된 사람들이 모여가 한 것이 2022년도 9월 15일 날 논산에서 힐링센터에서 네 사람 모이는 그 일기생이, 그렇게 하는 사람을 2학년이라고 합니다. 2학년 1기생이 나왔고, 그 다음에 2023년도 3월 18일 날 2학년 2기생이 또 네 사람, 작년에도 네 사람, 올해도 네 사람, 그 다음에 3기생은 또 2학 PM 사명자 2학년 3기생은 또 언제 할지 몰라요. 제가 그걸 보고 자료를 보고 그 사람 제가 만나는 것도 아니고 뭐 전화상으로 올 수 있고 전화를 할 수도 있고 제가 할 수도 있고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주로 댓글이 중심이 됩니다. 댓글을 통하여 보고 제가 아, 이 사람은 사명의 어떤 뜻이 좀 있구나. 그럼 그 사람을 초청해서 또 2023년도 봄에는 했습니다만 또 여름에 할지 가을에 할지 또 가을에 몇 번 할지 그건 뭐 그 생기는 만큼 제가 포럼을 합니다. 자, 2기생까지 나갔으니 3기생, 4기생 몇 사람까지요? 60명 될 때까지. 요거 60명 다 나가겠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60명 목표를 두고 60명 모일 때까지 제가 계속 할 겁니다. 그거는 수시로 개별적으로 연락해서 제가 그 사람을 또 조언도 받고 해가 모이는 것이 그 이제 PM 사명자 포럼이고, 그 다음에 PM 사명, 그래서 그렇게 한 사람이 중에서 60명이 됐다 합시다. 그러면 3학년을 이제 발췌합니다. 아마 60명 이상 돼야 되겠죠. 3학년이 60명, 3학년, PM 사명자 3학년이 된 사람을 60명 딱, 그건 완전히 정예부대입니다. 특공대입니다. 군인 같으면 육군 사관학생입니다. 육군 육사를 졸업한 사람인데 그 사람을 60명이 세계를 바라보고 한국을 바라보고 교회를 바라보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그냥 기도원 용사 300명 기도원 용사와 같은 게 처음에 32,000명 왔죠. 다 골라내버리고 300명 기도원 용사를 가지고 완전히 장악해버렸죠. 그와 같은 똑같은 그 기도원 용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저는 60명, 그거는 300명이다면 60명 PM 사명자. 그때는 PM 사명자는 2학년하고 다릅니다. 3학년이 60명 될 때까지 언제 갈지 몰라. 제가 뭐 몇 년 더 살지 몰라도 안 채워지면 제 밑에 2인자가 있습니다. 이 바톤을 받아서 말씀 운동할 사람을 제가 지정해 놓고 저는 이 땅을 떠납니다. <laughs> 떠납니다. 주님 나라 가겠지요. 주님 오시라는 곳으로 가겠지요. 지금 잠정적으로 아직 한 사람이 거론되고 제 머릿속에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앞으로 될 가능성이 조금 소지가 있어요. 이제 더 두고 보고 할 일이지만은도. 그러면 또 이거 모의를 할 때 포럼이라든가 이거 뭐 할 때 제가 연락하거든요. 전화를 하고 문자로 보내 연락하는데 거기에 가서 이게 딱 걸리는 사람이고 안 걸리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짐작했을 때는 이 사람 틀림없이 사명의식을 가지고 있다 하는데 그 다음에 잘 연결 안 되면 일단은 그 시간까지는 사명자가 아니거든요. 거기에 연결된 사람이 사명자입니다. 지금 말하면 이런 핑계 저런 핑계로 <laughs> 하면 그 사명자의 그런 사명자는 예수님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밭을 가는 농부가 쟁기를 가지고 똑바로 가야 바른 길로 가는데 옆으로 뒤로 돌아보면 쟁기가 삐뚤삐뚤하게 가기 때문에 안 된다 이거죠. 엘리사 보세요. 엘리야가 불렀습니다. 어이, 어이 젊은이 불렀더니 엘리사가 그냥 엘리야 앞으로 뛰어왔죠. 그래 와서 아니, 이거 니 나하고 가자 그랬더니 엘리사가 농사 짓는 사람 대농입니다. 부자입니다. 예, 집에 가서 가족들에게 인사를 하고 또 소를 잡아 번제를 드리고 내가 선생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 사명, 그런 게 사명자거든요. 그리고 또 예수님 사명자 고를 때 보세요. 바닷가에 가는데 예, 고기 잡는 사람 많았어요. 그물 정리하는 거고 그물을 깊는 거 보고 예수님께서 제자를 딱 불렀습니다. 무리가 있는 중에 딱 부르지요. 그걸 사명자라고 합니다. 그때 가서는 확실한 사명자가 어떻게 결정하느냐. 베드로 요한복음 마지막 장에 나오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베드로가 처음에 어리둥절했겠지요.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물었습니다. 세 번째 물었더니 베드로가 주께서, 주님이 더 잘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너가 마음대로 이제 못 산다. 누가 띠를 띄워주고 이끌어 간 대로 살아라. 성령의 인도받아 사는 게죠. 하나님 말씀에 인도받아 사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12사도입니다. 바울도 그랬고 밧모섬에 간 바로 사도 요한도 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것이 이런 사명자를 60명입니다. 60명. 저는 돈 1원도 없습니다. 그러나 60명을 그들을 함께 모이고 생활하고 말씀운동, 우리가 전도 특공대 같이 막 가방사가 다니는 그런 전도자가 아니고 그런 선교사가 아니고 내 집에서, 내 가정에서, 내 집무실에서, 내 안방에서, 내 설거지하는 부엌에서 말씀운동하는 겁니다. 그 PM 사명 선교사입니다. PM 선교사입니다. 그 사람을 60명 만들자 이제. 그러려면 그 사람들이 뭐 하느냐? 생활해야 되거든요. 천안에서 제가 지난번에 한 번 봤죠. 그 지하에 전 100명 이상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조그마한 한 방 쓰지만도 거기서 훈련할 때에 돈이 있어야 되거든요. 돈은 주님께서 주셔야 합니다. 주님이 주시면 이것은 반드시 합니다. 제가 다 이루지 못하더라 사명자 한마 30명 모았다면 제가 떠나면 그 다음에 다음 받을 사람에게 제가 인계라고 합니다. 이 사람 이렇게 PM 사명자로 같이 해서 나가서 주님을 기쁘게 하고 바로 의의 면류관을 쓸 수 있는 사람으로 계속 나가라고.
인계해주고 갈 겁니다. 엘리야가 엘리사를 인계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인계하듯이 그래 인계해주고 제가 이 땅을 떠날 그런 관제와 같이 벌써 부음받고 떠날 그런 지금 계획이 그래요. 아마 이건 뭐 틀린 변함이 없을 겁니다. 하나님 주신 그 계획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 훈련하는데 60명이 합니다. 3년 동안 3년. 예수님도 제자를 3년 훈련시키거든요. 3년 훈련시키는 데에 먹고 자고 생활해야 되거든요. 가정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한 200만 원 월급을 200만 사례비를 드려야 되겠나. 60명 200만 매월 몇 년 3년 동안. 그 다음에 가서 이제 3년 이제 거기서 이제 모인 훈련 다 끝났습니다. 3년 하면 이제 각 지역으로 흩어집니다. 개척하시면 개척하시고 개척 못 하시면 어디 부교역자나 어디 뭐 이거는 목사고 아니고 관계없이 다 모든 사람이 다 참여할 수 있는 겁니다. 그거 나가서 개척하시면 개척하세요. 그러면 개척 자금을 1억 원씩만 드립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또 하나님이 주시겠죠, 여러분들에게. 1억 원 드리면서 그 다음에 3년 동안 생활비를 또 매달 200만 원. 그러니 사명자가 60명 속에 포함한 사람은 6년 동안 매달 사례비 200만 원씩 매달 60명이 매달 나갑니다. 6년 동안. 그 계획이 PM 사명자, PM 선교사입니다. 선교사, 사명자 선교사들이 하는 그 모집하는 목적입니다. 그런 것을 지금 PM 사명자 2학년생 1기 2기생이 나왔거든요. 그거 다 PM 사명자 되는 거라고 아니라고 봅니다. 점 찍어놓은 게 있어. 저는 마음에 점을 찍어놔 누구누구라는 것. 그래 그 사람들이 끝까지 가는 같이 갑니다. 같이 가. 함께 갑니다. 제가 건강이 있는 동안에 이렇게 서서 강의를 할 수 있는 그 건강이 같이 가다가 제가 힘이 없으면 그 사람에게 남겨주고 저는 사라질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사람들을 뭐 훈련하기보다 모여가 우리는 훈련이 따로 없어요. 모여가 보면 빡시게 무릎 꿇고 기도와 금식 그런 거 없습니다. 놀아가면서 여유 있게 가면서 산책해 가면서 자유자재로 7월 27일부터도 그래요. 성경 찬송만 가지고 왔어요. 성경책하고 찬송책만 가져왔어요. 뭐 적을 게 있으면 제가 뭐 A4 용지 다 준비해 놓을 모니까인데 그냥 가져왔어. 그냥 실컷 주무시고 새벽기도 걱정하지 마. 실컷 주무시고. 그래서 목금토는 뭐냐, 수요일 예배이기 때문에 수요일 목사님들 못 오시기 때문에 그래서 목금토 토요일 오전에 마치면 그냥 차 타고 빨리 집으로 돌아가시도록 그렇게 목금토로 합니다.
제가 핵심 강의를 한 두 번, 세 번 하시고 나머지는 계속 포토리딩 하죠. 포토리딩. 제가 거기서 2, 3년 동안 계속 포토리딩을 한여름에 휴가 때 가면은 50독에서 70독 매년 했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원래는 여러분하고 모이기 포토리딩 그렇게 많이 못하게. 그러나 여러분은 그 남은 시간에 제가 우리가 모여 포럼하는 시간에 계속 포토리딩 시원한데 아침에 지나 산책도 하시고 산에 가서 태조산입니다. 그 성건에 태조산에 산책도 하시고 뒤에 산책로로 다 있거든요. 하시고 또 낮에 더울 때는 에어컨 틀어놓고 또 포토리딩 계속 갔어요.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장소 제공을 편안하게 하는 곳으로 선택해서 여러분이 제공하려고 합니다. 왜? 여러분은 위대한 사람이기 때문에. 세계를 살린 사람이고 한국을 책임질 사람이고 여러분을 교단을 책임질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대합니다. 로마서 6장 보세요. 16장 보세요. 대접하라 그랬습니까? 바울이 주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 아주 대접을 잘하라 그랬습니다. 기억하라, 기억하라, 도우라 그래. 저는 이끌어가는 사람이고 도우는 사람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다 말씀, 이 목적은 말씀 운동이, 말씀 운동 잘하도록 제가 뒷받침을 힘 있는 데까지 해드리려고 하는 그 마음의 지금의 마음입니다. 자금은 하나님이 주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안 주시면 또 다른 방법으로 주시겠지요. 그러나 우리의 이 목표는 계속 밀고 나갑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뭐 200억, 그래 뭐 토탈에 뭐 한 200억, 지금 뭐 천문학 숫자인데 제게는 20만 원도 없는데 200억을 제가 청구서 내놔네. 하나님께서, 이야, 하나님께서 아마 안 주시면 안 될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는데요. 주세요. 그러나 제가 금식기도 철야기도 안 합니다. 그것 때문에 내 마음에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런 우리의 전체 계획입니다. 오늘 전체 계획을 말씀드렸고, 이거는 모일 때마다 늘 얘기합니다. 자, 기간은 7월 27일부터 29일. 왜 미리 말하느냐? 여러분이 혹시 그런 요 기간을 여러분이 사명의식 있다면 요 기간을 딱 빼놓고서 이 날짜는 이 포럼에 모인다고 휴가도 받으시고 모든 일을 제껴놓고 이때 모이는 것으로 여러분이 작정을 해요. 저도 휴가 받습니다. 그때는 직장 가는데 휴가 안 받으면 제가 이 시간 휴가를 내고, 휴가 안 되면 대타를 집어넣어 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 함께 모여. 저는 다 모인다고 생각 안 합니다. 이거 보면 알아요. 벌써 모이는 거 보면요, 이 사람이 사명의식 있다 없다, 그 대만 모이는 곳에서 판단이 나버립니다. 뭐 더 이상 우리가 설명하고 핑계댈 필요가 없습니다. 한 사람도 괜찮고 두 사람도 괜찮고 열 사람도, 일단 우리가 PM 사명자 2학년에서 사명자가 8명입니다. 포럼에 참석해서 8명인데 거기에서 제가 특별한 한 두 사람 정도는 더 제가 개별 연례가 같이 모일 겁니다. 다 모이면 10명이고, 그러나 10명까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긴가민가하는 사람이 몇 사람 있거든요. 1기생, 2기생 중에서. 그래서 다는 아닙니다. 다 오면 더 좋고. 그래서 그 하는 것을 갖다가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2박 3일, 2박 3일에도 오후에 모였다가 3일째 아침에 오전에 끝나고 가기 때문에 뭐 만 이틀 또 하루 조금 넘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여러분 최대한 활용하시고 다 잊어버리세요. 집에 걱정도 잊어버리시고, 시장 가는 것도 잊어버리시고, 월급날도 잊어버리시고, 모든 빨래가 어떻게 되었나 아이들 다 잊어버리시고, 오직 코람데오 주님 앞에서만 말씀에서 다른 거 아니죠. 포토리딩만 계속 하세요. 강의 시간 빼고는, 포럼 시간 빼고 포토리딩만 하시고 가시면 아마 갈 때 여러분들에게 좀 <laughs> 뭔가 좀 달라질 겁니다. 심화된 깊은 어떤 하나님 체험도 하게 될 것이고, 집에 가보면 또 기도했던 그 응답대가 있을 겁니다. 가시면요. 그런 은혜의 도가니 속에 한여름, 이때 가장 최고 무더운 때가 7월 20 말부터입니다. 자, 기간 왜 여러분이 요 시간을 만들으시라고 계획하고 막 이래저래 핑계 뭐 그때 가서 핑계 될지 몰라도, 근데 일단은 이렇게 요 기간을 아, 내가 이 생사가 달렸다고 생각하시고 정하시기 바랍니다. 누구에게? 이 전체 PM 사명자 아닙니다. PM 사명자 2항 중에서 1기생, 2기생 포럼한 사람들에게. 그 다음에 목적, 사명자 굳히기 모임입니다. 그렇죠. 내 사명의식을 내가 다, 내가 사명자다. 무엇을 무엇을 해야 되겠지 갖고. 그 다음에 장소는 성거산, 제가 있는 천안이 천안 성거산입니다. 숲이 우거졌습니다. 그 속에 딱 갑니다. 숲 속에 들어갑니다. 물론 집은 모텔입니다. 숲 속의 모텔, 거기서 합니다. 아침 산속에 신선한 공기를 마셔가면서 성경 말씀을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남깁니다. 포럼하지요. 그 다음에 말씀운동 취지 설명. 이 말씀운동 우리가 왜 모이느냐 그걸 설명합니다. 여러분 저 금전, 돈, 여비는 좀 차표는 사가오세요. 그 외엔 전부 다 숙식입니다. 잠자고 먹는 거 하나도 여러분이 책임, 이만큼도 여러분 부담하지 마죠. 그냥 몸만 오세요. 성경 찬송만 들으시고 차비는 해 오시고. 자, 말씀운동 취지. 저는 말씀운동 취지를 설명합니다. 여기부터. 사명자 구칙을 여러분을 포럼 속에서 결정하게 될 것이고, 말씀운동 방법.
우리가 개별적으로 하면 뭐 이렇게 저렇게 하는데 사람이 모이면요, 기발한 아이디어가 나오거든요. 그걸 갖다가 브레인스토밍, 마인드맵입니다. 브레인스토밍은 마인드맵이거든요. 내 머리의 혁명, 내 머리의 두뇌의 폭풍입니다. 두뇌 폭풍이 우리가 10명이든 5명이든 모였을 때 나타납니다. 그 말씀도 방법이 거기서 나옵니다. 그걸 우리가 같이 따라가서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자신감 고치. 내가 예수 믿고 지금까지 성경 PM 독서법으로 성경 읽고 나니 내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와, 기도응답이 되기 때문에. 성경에 대해서 깊은 지식은 없어도 전체 윤곽을 내가 좀 알아가 있게 돼. 포토리딩 했거든요. 알아요. 아, 자신감. 누가 와도, 누가 질문해도 여호와 증인 와도 딱 대응할 수 있는 실력이 갖춰집니다. 그게 PM 사명자의 어떤 자기 자신이고. 자, 실행. 유튜브 방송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모이면 다 답이 나옵니다. 지금 모르죠. 그때 아마 서로 아는 사람이 가르쳐줘가 그걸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블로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또 카톡을 그래 잘하는데 카톡 방 만드는 거 역시 그 전문가, 뭐 우리가 모이면 전문가가 나오거든요. 전문가들이. 그래서 조언을 받고 저도 그때 배울 겁니다. 밴드 역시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또 줌, 문자, 메일. 모이면은 여러분이 다 10명, 10명 속에 아이디어가 있고 자기가 경험한 게 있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공개하면서 방법까지 거기서 함께 모여가 배워가 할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 모르는 사람과 이 중에 다 하는 거 아니고 자기가 자신 있는 거 잘하고 싶은 거 이거 하나만 되고 이거 하나만 되고, 저는 지금 이거 하나밖에 못 하고 있어요. 이거 뭡니까 이거 블로그 시간이 없어 못 올립니다. 블로그 여기까지 설치되어 있고 이것도 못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방을 어떻게 해설하는지 몰라요. 모이면 다 됩니다. 아니 집사님 이렇게 하면 됩니다. 목사님 이렇게 하면 됩니다. 서로가 의견이 나오면 그대로 우리가 배우면 되거든요. 노트북 있는 분은 노트북 가져오세요. 노트북 꼭 가져오세요. 그 다음에 네, 자, 그 다음에 포럼이 최선의 길 모색. 자, 무슨 최선의 길 모색이냐? 그것은 말씀 운동 방법을 최선에 어떻게 하면 말씀 운동을 저 오지가 아니고 땅끝까지 할 수 있느냐. 그게 또 우리가 모이면 다 아이디어가 나오고 그게 마인드맵 작성이고 브레인스토밍 막 나오고 나오니 거기서 혼자 아무리 연구해도 안 나오는데 모이면 나와요. 그게 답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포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말씀 운동의 방법, 최선의 방법을 모색하고 자기 자신 확립. 여러분은 요것만 하나만 가져가야 됩니다. 아, 내가 누군가?
나는 집사다, 목사다, 나는 권사다, 나는 그냥 일반 평신도다, 학생이다, 뭐 자기 자신이 확립됩니다. 기독교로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욱이 우리 사명자로서 자기 확립을 굳히고 가는 것이 2023년도 7월 26일부터 27일부터 29일까지 이 특별 포럼에 아무나 오는 거 아닙니다. 그냥 공개로 나라도 아무나 못 옵니다. 와서 뭐 이 사람들 그냥 그 PM 사명자 1학년생은 이해가 안 합니다. 우리는 이 1기생, 2기생 이해가 어느 정도 되죠. 대기까지 모르면 말이 뜻이 통하지요. 제가 이런 거 하려는 사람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하다가 보니 하나님 이렇게 자꾸 구성해 가네요. 제가 이렇게 조직적으로 뭐 하고 하는 거 이렇게 전혀 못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자꾸 만들어가니 저는 어쩔 수 끼어가는데 뭐 고삐가 꼬여서 가는 것이 아니고 기쁘고 즐거운 게 하는 거예요. 이거 하는 게 기쁘고 즐거워요. 어제도 이거 생각하니까 잠이 안 와요. 3시에 일어나가 하나도 잠이 안 와서 계속 있다가 아침에 이제 교대하고 왔는데 기쁘고 즐겁다는 것은 아, 이게 중요하구나. 하나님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일이구나 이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이 이렇게 하는 중에 뭐가 되는 줄 아니까 신앙생활 점프합니다. 기도응답도 탁 점프하고 자신감 확신도 점프하게 되고 이게 팍 업돼 버립니다. 앞으로 특별히 PM 사명자 1기생 2학년생들은 제가 어떤 자료 같은 거 있으면 이제 앞으로 뭡니까 그 USB 가져오면 언제라도 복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교회 가서 목사님들은 그냥 그걸 그대로 또 나누어 드리세요. 여러분 설교 다시 하고 또 자료를 그대로 나눠주시고 그래 그런 거 자꾸 제가 수집하고 있고 가만히 있는데 그런 게 다 막 생겨요. 들어와요. 제가 알더라 뭡니까 파워포인트를 안 만들어서 막 쭉 갖다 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저는 받아가고 또 그대로 여러분에게 나눠주고 자료를 나눠주고 목사님들 또 설교도 또 제가 드리면 또 그거 하면 되고 설교 걱정하지 마세요. 유튜브 PM 독서법 하는 사람 설교 걱정할 필요 그냥 하나님께 매일 주시는 미로갈 양식의 설교를 주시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혹시 여러분들의 뭐 권사님의 인분들도 구역 장사하시면 뭐 그대로만 받은 거 그대로 하세요. 그대로 가서 뭐 연구할 것도 없고 우리가 이 특징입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성경을 깨닫게 하셔가 그걸 갖다 하는 게 PM 독서법에서 참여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하는 중에 뭐가 됩니까? 자기 자신의 확립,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또 이것을 갖다가 다 내 것으로 확실히. 지금부터 여러분이 강의를 저 나가는 거 특별히 좀 마음에 안 드는 것도 많이 나갑니다. 강의. 그러나 그것을 여러분 참 여러분 것을 소화를 하세요. 만들어가 또 보냈어요. 이런 거 폰 갖다 걸어놓고 동영상을 찍어가 카톡에도 보내시고 유튜브도 보내. 카톡에서 동영상 찍어가는 야, 카톡은 바로 안 나갑니다. 벌써 10분 넘어가면 이게 안 되거든요. 유튜브로 찍어 한 거는 그건 그대로 다 나가요. 공유해서 붙이게 하면 다 나가요. 그러니 동영상을 유튜브를 꼭 개설하시면 여러분이 잘 아는 모든 사람에게 다 나눠주십니다. 제가 어디서 힘을 얻었느냐? 전에도 말씀드렸지요. 파키스탄의 소녀, 나는 뭡니까? 그 이름 잊어버렸냐. 그 소녀가 초등학생인데 무장단체들이 이슬람 무장단체에서 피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초등학교 5학년이 그런데 아버지가 교장 선생님이었기 때문에 그 집엔 컴퓨터가 있었어요. 그래서 컴퓨터를 가지고 집에 가서 숨어가 그거 알면 그놈들이 와서 다 뺏어가고 사람을 죽여버리기 때문에 숨어가 컴퓨터를 가지고 뭐 블로그를 해서 띄워놓으니 미국도 영국 사람 다 보거든요. 블로그는 이래 국경 없이 막 넘어갑니다. 유튜브도 줌도 블로그도 카톡도 국경 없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파키스탄의 내정 고통을 다 공개되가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있을 때에 그 17살 소녀를 불러가 유엔 총회할 때 30분 동안 나와서 연설을 했어요. 17살짜리가. 그래서 노벨 평화상 받았지요. 그 정도로 블로그의 힘이 강합니다. 유튜브 힘이 강합니다. 카톡의 힘이 강합니다. 줌도 강합니다. 어마어마하게 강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데 힘을 얻고 이것은 바로 땅끝까지, 땅끝이 뭡니까? 앞집도 있고 뒷집도 있고 다 땅끝입니다. 이슬람교도 땅끝이고 일본도 중국도 북한도 그들이 스마트폰만 있으면 다 땅끝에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 우리는 선교비 시간 좀 들고 전기세 좀 들지만 하나도 안 들고 선교, 세계 선교하는 이 지구상의 유일한 선교단체인지도 몰라. PM 선교사는 모든 준비, 금전 준비 안 해도 세계 복음할 수 있는 메시지를 다 나눌 수 있는, 그 나눠주기 위해서 성경을 계속 포토리딩부터 하시면은 남들이 추종하지 못한, 이때까지 여러분을 벌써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저도 지금 어떤 뭐 신학 박사도 여러분을 못 따라갑니다. 여러분을 존경합니다. 저는 진짜 존경합니다. 일일이 기도를 못 드려도 굉장히 존경합니다. 왜? 제가 도와드려야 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여러분들 PM 사명자이기 때문에 이 방송, 이상철 방송 계속 들으세요. 1년 전에 제 메시지하고 지금 완전히 천지 차이입니다. 수준이. 계속 들으세요. 어떤 때는 무식하기도 하지만 또 여러분 양해하시고 계속 듣는 중에 여러분 실력이 확 자라서 <clears throat> 아주 명실공히 유명한 세계 선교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다가 주님 앞에서는 면류관을 받는 그런 충성된 종아, 착하고 충성된 종하고 소리 들으면서 주님 앞에 어깨를 더 두들겨 평안을 얻는 그런 복을 받는 PM 사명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